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귀에 때려박는 리포트입니다. 오늘 저희가 아주 깊이 파볼 자료는 바로 음, 정형외과용 임플란트 의료기기 전문 제조업체죠. 오스테오닉에 대한 분석 리포트입니다.
네, 오늘 이 오스테오닉 분석 리포트를 가져왔는데요. 바로 목표가부터 말씀드리면 만 삼천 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만 삼천 원이요? 와, 그럼 현재 주가랑 비교하면 상승 여력이 한 오십삼 퍼센트 정도 된다는 분석이네요?
맞습니다. 꽤 높은 상승 여력을 보고 있는 거죠.
네, 오늘 살펴볼 이 리포트가 오스테오닉의 현재 상황부터 시작해서 뭐 앞으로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을지 이런 가능성까지 정말 다각도로 분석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가 오늘 핵심만 딱딱 짚어서 명확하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저희와 함께 오스테오닉 확실하게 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딱 해두시면요. 매일매일 이런 새로운 종목 분석 정보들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오스테오닉이 정확히 어떤 사업을 하는 곳인지부터 좀 짚어볼까요? 뭐 쉽게 말하면 우리가 뼈가 부러지거나 아니면 관절이나 인대를 다쳤을 때요. 그때 사용하는 금속 플레이트나 나사, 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정형외과용 임플란트를 직접 개발하고 또 제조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아, 그러니까 뼈 고정할 때 쓰는 그런 재료들이군요. 제품군을 보니까 크게 세 가지던데요. 외상 치료에 쓰는 트라우마 제품군이 있고 또 관절 보존 목적의 sports medicine, 그리고 머리뼈나 얼굴뼈 이쪽에 쓰는 씨엠에프 제품 이렇게요?
네, 맞아요. 그 세 가지가 주요 제품군이고요. 작년 하반기 기준으로 매출 비중을 보면 트라우마가 한 삼십사 점 팔 퍼센트, 스포츠 medicine이 삼십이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씨엠에프가 이십칠 점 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 비중이 꽤 고르게 분포되어 있네요. 어느 하나에 치우치지 않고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수출 비중인데요. 이게 사십사 점 이 퍼센트나 됩니다. 상당히 높죠.
와, 사십사 퍼센트면 거의 절반 가까이가 수출이라는 거잖아요. 해외 시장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네요.
네, 바로 그 점입니다. 그리고 이런 해외 시장 공략이 최근 실적에 아주 긍정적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을 한번 보면요. 매출액이 백십억 원, 이게 작년 같은 기간보다 이십육 점 구 퍼센트, 거의 이십칠 퍼센트 늘어난 거고요.
매출 성장세도 좋은데요?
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영업이익입니다. 이십칠억 원을 기록했는데 이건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오십육 점 일 퍼센트나 급증한 수치예요.
오십육 퍼센트요? 와, 엄청나네요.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이십오 점 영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이게 또 사상 최대 분기 영업이익률이에요.
이십오 퍼센트 영업이익률이라 제조업체에서 이 정도면 정말 대단한 수치인데요. 어떻게 이게 가능했던 거죠?
리포트 분석에 따르면 그 글로벌 의료기기 기업 중에 짐머 바이오멧이라고 있거든요.
아, 짐머 들어봤어요. 굉장히 큰 회사죠?
네, 맞습니다. 그 짐머향 수출이 크게 늘어난 게 이 수익성 개선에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단순히 매출만 느는 게 아니라 이익의 질 자체가 좋아졌다, 이런 의미군요.
그렇죠. 특히 그 sport medicine 분야에서 효과가 아주 두드러지는데요.
이게 작년 사 분기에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올해 이 분기부터 바로 이 진모를 통해서 세계 최대 시장인 미국에서 판매를 시작한 겁니다.
타이밍이 좋았네요. 에프디에이 승인 받고 바로 미국 시장 공략이라.
네. 근데 더 중요한 건 이 미국 수출품의 판매 단가, 즉 에이에스피가 국내에서 팔 때보다 일 점 오 배에서 많게는 이 배까지 높다는 거예요.
두 배요? 왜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죠?
아무래도 그 오스테오닉이 강점을 가지고 있는 생분해성 소재 때문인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몸 안에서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녹아서 없어지는 소재거든요.
아, 그럼 나중에 그 임플란트 제거하려고 또 수술할 필요가 없는 거네요?
바로 그거죠. 환자 입장에서는 훨씬 편하고 그만큼 부가가치가 높으니까 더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미국 시장에서 이런 점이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거고요.
와, 그거 정말 혁신적인데요? 그럼 다른 제품군은 어떤가요? 매출 비중 제일 큰 트라우마 쪽은 미국 진출 계획 없나요?
있습니다. 트라우마 제품군은 올해 이 분기에 전 제품군에 대해서 에프디에이 승인을 다 완료했어요.
오, 트라우마도요? 그럼 이제 미국 시장 문이 열린 거네요?
네, 그렇죠. 지금 다른 글로벌 기업이랑 오디엠 계약을 통해서 미국 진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디엠 계약이요? 그건 뭔가요?
오디엠은 오스테오닉이 제품 개발부터 생산까지 다 하고 파트너사는 그냥 자기네 브랜드만 붙여서 판매하는 방식이에요. 오스테오닉의 기술력과 생산 능력을 인정받았다는 의미도 되죠.
아하, 자체 기술로 만들어서 납품하는 거군요. 트라우마가 주력 제품이니까 이게 미국에서 잘 팔리면 회사 전체적으로도 성장이 확 되겠네요.
네, 외형 성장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매출 전망치도 보면 이십삼 년에 백이억이었는데 이십사 년 백이십일억, 이십오 년에는 백오십오억까지 늘어날 걸로 보고 있어요.
성장세가 가파르네요. 자, 그럼 마지막 남은 거 씨엠에프, 두개악안면 분야는 어떻습니까?
씨엠에프 쪽은 독일의 유명한 회사죠. 비브라운이라는 곳과 오이엠 계약을 맺었습니다.
비브라운. 아, 여기도 큰 회사네요. 근데 이번엔 오이엠이네요. 오디엠이랑은 다른 건가요?
네, 조금 달라요. 오이엠은 보통 파트너사, 그러니까 비브라운이 제품 설계를 하고 오스테오닉은 생산만 담당하는 방식입니다.
아, 생산 전문이군요. 이걸 통해서는 어느 시장을 노리는 거죠?
주로 유럽 같은 해외 시장 수출 확대를 노리고 있고요. 더 기대되는 건 중국 시장입니다. 올해 하반기쯤에 중국 씨에프디에이 승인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승인이 나면 본격적으로 중국 시장에 진출할 계획이에요.
중국 시장 진출이요? 어떻게 공략할 계획인가요?
이게 좀 재밌는 전략인데요. 비브라운이 원래 신경외과 장비 쪽으로 중국 유통망이 탄탄하거든요. 그 유통망을 활용해서 비브라운의 신경외과 장비랑 오스테오닉의 씨엠에프 제품을 같이 파는 거죠.
일종의 교차 판매 전략입니다.
오, 시너지를 노리는 거군요. 비브라운 고객에게 오스테오닉 제품도 같이 소개하면서 파는 괜찮은 전략 같은데요?
네, 그래서 씨엠에프 매출도 이십삼 년 구십이억에서 이십사 년 백십사억, 이십오 년에는 백사십일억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들어보니까 각 제품군마다 정말 확실한 글로벌 파트너를 딱 잡고 세계 최대 시장인 미국이랑 또 잠재력이 어마어마한 중국 시장을 제대로 공략하고 있다는 그림이 그려지네요.
맞습니다. 아주 전략적으로 해외 시장을 공략하고 있죠.
이런 오스테오닉 자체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외부 환경, 그러니까 시장 상황 자체도 좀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가장 큰 배경은 뭐니 뭐니 해도 전 세계적인 고령화 추세예요. 아시겠지만 한국, 일본, 유럽은 이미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고요. 미국이나 중국도 이천삼십 년이면 초고령 사회가 될 거라는 전망이거든요.
그렇죠. 고령 인구가 늘어나면 아무래도.
네, 자연스럽게 뼈가 약해지니까 골절 환자도 늘고 퇴행성 관절 질환 환자도 증가할 수밖에 없죠. 여기에 뭐 요즘 스포츠 즐기는 인구도 늘면서 스포츠 부상도 증가하고 있고 또 의료기술 자체도 계속 발전하고 있고요.
이런 요인들이 다 맞물리면서 정형외과용 임플란트 시장 자체가 계속 커질 거라는 거군요.
네, 시장 규모 전망치를 보면 이천이십사 년에 약 칠십사조 원 정도 되는데 이게 이천삼십이 년에는 무려 팔백육십조 원까지 커질 걸로 예상됩니다. 연평균 한 육 퍼센트씩 꾸준히 성장하는 거죠.
와, 팔백육십조 원이요? 시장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커지네요. 그럼 이런 시장 성장세 속에서 기술력도 있고 또 글로벌 파트너십까지 갖춘 오스테오닉에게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아주 우호적인 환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전체 실적 전망치도 상당히 좋게 잡혀 있군요. 아까 잠깐 봤는데 매출액 사백오십칠억 원, 전년 대비 삼십삼 점 오 퍼센트 증가, 그리고 영업이익은 백삼억 원으로 무려 사십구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률도 이십이 점 오 퍼센트나 예상되고요.
네, 그 전망치의 배경에는 앞서 말씀드린 내용들이 다 녹아 있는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주요 제품들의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이 다 마무리됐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은 정말 본격적으로 해외 수출이 확대되는 원년이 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네, 원년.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높은 수출 단가, 여기에 더해서 그동안 좀 부담이 됐던 연구개발비나 설비 투자 같은 주요 비용 집행이 어느 정도 일단락 됐거든요.
아, 돈 들어갈 일이 좀 줄어들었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매출이 늘어나는 것보다 이익이 더 가파르게 증가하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익 레버리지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기대하는 겁니다.
이익 레버리지 구간 진입이라 투자자들이 아주 좋아할 만한 포인트네요.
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매출 육백억 원, 영업이익 백사십억 원 돌파까지도 내다보고 있습니다. 성장세가 계속 이어질 거라는 거죠.
이야, 정말 장밋빛 전망인데요. 이런 분석들을 종합해서 리포트에서는 최종적으로 투자 의견, 매수, 그리고 목표 주가는 만 삼천 원을 유지하고 있는 거군요.
맞습니다.
목표 주가 산정 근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육 년 예상 주당 순이익, 그러니까 이피에스가 오백칠십 원 정도로 추정되는데요. 여기에 과거 오스테오닉의 평균 주가 수익 비율, 즉 피이 배수가 약 이십오 배 정도였는데 이걸 좀 보수적으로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열여덟 배를 적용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십 년 예상 실적에 기반하되 과거 평균보다는 조금 할인해서 목표가를 정했다. 뭐 나름 합리적인 접근 같은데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 오스테오닉 분석의 핵심 포인트를 짚어보자면 역시 그 짐머나 비브라운 같은 글로벌 기업들과의 파트너십, 이걸 통한 해외 수출 확대가 가장 중요해 보이고요.
그렇죠. 특히 미국과 중국이라는 거대 시장 공략이 본격화된다는 점.
그리고 그 결과로 나타날 수익성 개선 기대감, 여기에 고령화 같은 우호적인 시장 환경까지 더해져서 앞으로의 성장이 기대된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그게 핵심 투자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런데 한 가지 생각해 볼 점도 던져주셨어요. 이 글로벌 파트너십이 성장의 핵심 동력인 건 분명한데
그렇죠. 오늘 쭉 살펴본 것처럼 오스테오닉은 어떻게 보면 짐머나 비브라운 같은 특정 대형 파트너사와의 관계를 통해서 성장을 만들어가고 있잖아요. 이게 물론 아주 강력한 성장 기회인 건 맞습니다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런 높은 파트너십 의존도가 혹시 나중에 어떤 잠재적인 위험 요인이 될 수는 없을지, 혹은 우리가 놓치고 있는 다른 고려 사항은 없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은 지적이십니다. 기회와 위험은 동전의 양면이니까요. 한번 균형 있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 자, 오늘 오스테오닉에 대한 심층 분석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저희 분석 내용 참고하셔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오스테오닉의 적정 목표가는 얼마인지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귀에 때려박는 리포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